자, 천구백팔십 년대 폭압의 시대, 군부독재 시대를 고발하고 진정한 민주주의가 뭔지, 공동체 삶의 회복을 소망하는 작품 저새를 할게. 김용택 시인의 저새. 자, 저산 저새 돌아와 우네, 우네. 울다는 얘기는 여기선 감정이입이고, 어둠 속 캄캄한 저 빈산에 저새 돌아와 우네, 돌아와 우네라고 그랬어. 여기 지금 보니까 저산, 저산 저새 돌아와 우네, 이렇게 삼음보로 끊어 읽어야 돼. 어둡고 캄캄한 저 빈산에, 이런 식으로 삼음보의 민요적 율격을 갖고 있는 게 일, 이, 삼 행이다. 유사한 통사구조도 몸 안에 몸 안에 라고 했으니까 유사한 통사구조고, 새가 우는데 돌아와서 운다는 얘기는 원래 울었던 새고 울다가 어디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운다는 얘기야. 자, 어둡고, 어둡고 캄캄한 저 빈산, 이게 바로 공간적 배경을 말하는 건데 부정적인 현실이다. 그래서 일 행, 이 행, 삼 행은 유사한 통사구조, 삼음보, 민요적 율격을 반복하고 있다. 가세, 가세, 청용이지. 이걸 권유하는 건데, 권유라는 건 아까도 얘기했지만 공동체 어떤 삶의 회복을 갈구하고 있는, 소망하고 있는 시이기 때문에 가세라는 말은 함께 행동하고 함께 할 것을 권유한다. 즉 연대의식을 의미하는 거야. 우리가 돌아와서 우니까 가세라고 얘기했잖아. 그 다음에 우리, 우리 그리움이라고 해서 우리라는 말도 역시 공동체를 기반으로 한 용어라고 봐야 되겠지. 가세, 우리의, 우리 그리움, 저산에 갇혔네. 자, 과거의 삶이 우리가 그 공동체의 삶을 살았다면 그것이 만약에 없어졌다. 그러면 공동체 사회는 결국 민주사회인데 그, 그것을 그리워하는 우리가 다시 그것을 찾으러 가세라고 하는 거야. 자, 이렇게 두 행을 이야기했고, 저산에 갇혔네. 갇혔다는 것은 위에 어둡고 캄캄한 저 빈산과 연결되면 억압되어 있는 상황, 현실을 말하는 거고, 저 어두운 들도 마찬가지고 저 어두운 강도 마찬가지야. 자, 그 어두운 들 부정적 현실, 어두운 강 부정적 현실, 이것을 지나고 건너려면 즉 극복이지. 역경과 고난을 극복하는 것을 말하는 거고, 어, 저 남산 꽃산에, 남산, 여기서 말하면 위에서 말한 대로 한다면 우리의 그리움이 펼쳐졌던 장소가 바로 남산이고 꽃산이다. 즉 그리움이 있는 이상적 공간이 바로 남산의 꽃산이다. 우우우 우우우, 저기 우리라는 것과 연결시키면 이것은 여럿이 한겨, 한꺼번에 한 곳으로 막 우르르 몰려가고 있는 그 모습이지. 의, 의태어라고 보면 돼. 꽃 피러 가세. 자, 꽃이라고 나왔네. 이 꽃은 결국은 그리움과 어, 그리움이 있는 남산 꽃산에, 이상향인 꽃산에 그 빈산이 되어 있는 그 공간에 꽃이 되어, 꽃이 되고 꽃을 피우러 가야 한다고 지금 화자는 권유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는 꽃이 만발했었는데 지금은 빈산이 돼버렸고 부정적 공간이 되었어. 그게 현실인데 거기에 다시 꽃을 피우게 한다. 공동체의 삶을 회복한다. 민주사회를 다시 만들어낸다. 뭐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야. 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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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해서 불렀다는 얘기는 결국은 어, 간절함을 드러내는 거고, 무엇을 간절해? 그랬더니 빈산이 꽃이 만개한 꽃산이 되기를 그런 어떤 그 회복을 간절하게 소망하는 정서를 반복을 통해서 했다. 산아, 산아, 산아. 물론 뭔가 부르면 돈호법이라 그랬지. 저 어둠을 태우며 타오르는 산아. 뭐 어둠은 부정적 상황이고 그 상황을 극복하고 이겨내고 타오른다, 꽃이 핀다. 그래서 빈산이 꽃으로 만개한 산으로 만들어주는 것을 말하는 거야. 결국 부정, 부정적인 현실을 극복하고 개혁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저 꽃산에 눈부시게 기, 기쳐오는 새하얀 새여. 자, 기처라는 말은 날개짓을 하는 거고, 오른다라는 것은 여기서 상승의 이미지를 의미한다. 상승하고 있는 거야. 아, 아 영탄법이고 감정이 그렇지. 지금은 저 어두운 빈산에 갇혀. 앞에서 나왔지만 이게 부정적 현실이고 민주주의를 잃었고요. 공동체 삶을 잃었고요. 그런 현실을 어두운 빈산에다가 비유해서 표현하고 있는 거고, 그 빈, 아, 비유라고 하면 좀 그렇지. 상징하고 있다고 생각해야지. 빈산. 그럼 거기에 꽃산을 만들어야 되는 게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공동체 삶을 다시 회복하는 것을 말하는 거다. 아, 지금은 저 어두운 빈산에 갇혀있고 억압의 현실, 뭐 숨도 못 쉬는 어떤 부정적 현실이고, 저새, 저새가 나왔네. 밤새워 울고. 밤새워 왜 울었을까? 고통받고 힘들어하고 그래서 밤새워 울었단 말이야. 현실이지. 우리 어둠 속에 꽃같이, 직유법이야. 꽃같이 아픈 눈 뜨고 있네. 자, 아픈 눈으로 눈을 뜨고 있다면 우리는 인식하고 있고 바라보고 있는 거잖아. 그런데 문제는 저 새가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거야. 어두운 빈산에 갇혀있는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거야. 꽃같이 아픈 눈 뜨고 있네. 왜 아파할까? 부정적이고 암울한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바라보면서 그 여전히 고통당하고 있는 현실을 보는 일종의 목격자고 감시자 역할로서 저 새가 우리를 바라보고 있단 말이야. 자, 이 시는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저새, 저새라는 시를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이런 거야. 어, 암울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데 공동체 삶 민주주의를 잃어버린 암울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을 때 다시 회복할 수 있다는 거, 그것을 지켜봐주고 있는 존재가 있는데 바로 그게 저 새에 해당한단 말이야. 저 새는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 자, 일, 일연, 일행, 이행, 이행에 보면 어둡고 캄캄한 비, 저빈산이 있어. 이게 핵심 포인트인데 이 어둡고 캄캄한 저빈산이 뭘까? 현재 암울한 상황이야. 정치적으로 본다면 민주주의가 없어진 사회고, 그 다음에 정서, 문화적으로 본다면 전통적인 공동체 삶이 파괴된 거야. 그리고 산업화로 인해서 여기 지금 보면 환경이 파괴됐다, 뭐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 어두운 들, 어두운 강, 뭐 이런 것도 환, 환경시, 환경시라는 그 자연 생태적 관점으로 본다면 뭐 산업화로 인한 자연환경의 뭐 환경의 오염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그렇게까지 해석하지 않더라도 어둡고 캄캄한 저 빈산은 민주주의를 잃어버리고 사-, 공동체 삶이 망가져버린 그 우리의 암울한 현실을 얘기하는 거고, 그게 천구백팔십 년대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다. 이 빈산에 꽃이 피면, 과거에 피었던 꽃이 다시 피면 그런 어떤 그 우리가 잃어버렸던 민주주의 아니면 공동체의 삶 이런 것들이 다 회복되는 의미를, 어, 의미를 상징하고 있고, 화자는 과거의 삶에 대해서 그리워하고 있단 말이야. 그것은 회귀라고 해도 되고 회복이라고 해도 되고, 그게 바로 그렇게 그 회복이나, 어, 회복이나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게 꽃 피러 가세라는 현실적 변혁을 열망하고 있는 표현이 중간에 나온다. 화자는 어둠을 태우고 타오르는 산을 기대한다. 이게 바로 암울한 현실을 견딜 수 있는, 어, 이유가 되겠지. 타오를 수 있다라는 믿음과 기대 때문에. 자, 이 시는 저 일 행부터 삼 행에서 나왔지만 삼음보의 유사한 통사구조를 반복하고 있다. 전체적으로 유사한 종결어미가 나와서 운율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도 중요해. 그 다음에 돈호법, 산하, 산하, 산하 이런 반복되는 표현, 이게 간절함이 묻어있는, 어, 외침이고, 직유법을 사용해서, 음, 이미지를 구체화했다. 꽃같이 아픈 눈, 아프다고 하는 것은 억압의 현실을 살고 있는 우리를 바라보는 저새가 갖고 있는 우리에 대한 연민이란 말이야. 천구백팔십 년대 뭐 억압의 시대고, 어, 농촌사회가 붕괴되면서 공동체 삶도 다 상실되어 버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울고 있는 새와 같이 상징적인 표현을 해가지고 또, 어, 우리가 아픈 눈을 뜨고 보고 있다. 저 새가 뭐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의 현실을 고발하고 있다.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건 주관적이라면 저 새가 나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사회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건 일종의 객관성을 조금 더 담보하고 있다. 그러니까 저 새가 바라봤을 때 우리는 억압의 현실, 뭐 민주주의 정치적인 어떤 혼란, 아니면은 정치적인 후퇴, 아니면 공동체 삶이 붕괴되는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걸 내가 말한 게 아니라 저 새가 아픈 눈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다는 거야. 어둡고 그 황량한 빈산에 꽃을 피우러 가서 꽃산을 만드는 거, 이게 암울한 시대를 견뎌낼 수 있는 유일한 희망과 기대가 있기 때문에 견뎌낼 수 있다. 결국은 현실을 암담한데 앞으로는 좋아질 거야. 그러니까 지금을 버티고 견딜 수 있어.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시라고 보면 돼. 현실을 비판적으로 인식하고 있지 거기서 머문 게 아니라 개선의 의지도 있단 말이야. 암울한 시대상을 인식하면서 앞으로는 괜찮아질 거야. 뭐 이런 것들이, 어, 느껴지는 시어고, 상징적 시어가 뭐 있을까 그러면 거기에 나온 새도 상징이고 산도 상징이고 꽃도 상징이다. 울고 있는 새, 이건 뭘까? 그러면 당대에, 어, 고통받는 민중의 슬픔과 비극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는 게 저 새 돌아와 우네란 말이야. 울고 있단 말이야. 암울한 시대 상황을 어둡고 캄캄한 빈산이라고 했는데 그 암울한 시대에 다시 돌아와서 울고 있는 게 바로 민중의 슬픔과 비극적 정서를 드러내고 있는 거야. 그다음 빈산을 꽃산으로, 이건 대립적인 관계를 보여주는 시어가 되겠지. 꽃은 현재의 암울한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수단이란 말이야. 그러면 그거는 우리가 당연히 피워낼 수 있는 거고 함께해서 다시 피워낼 수 있다는 기대와 희망, 그게 암울한 현실을 견뎌낼 수 있는 유일한 어떤 수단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화자는 꽃을 피기 위해서 시련을 극복해야 되는데 거기 나오는 것들로 얘기한다면 저 어두운 들, 저 어두운 강, 어두운 들을 지나고 어두운 강을 건넌다. 이게 극복, 극복이라는 얘기고 그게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혼자만 안 돼. 우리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 꽃을 피우기 위해서 산으로 가는 것도 의지적인 행동이고 어, 원래대로 다시 어, 회복할 수 있다라는 희망을 드러낸 거다. 그 다음에 새하얀 새, 얘는 말이야. 새하얀 새, 얘는 산이 어둠을 태우며 타오른 뒤에 드러난단 말이야. 어둠이 끝나고 나면 새하얀 새가 딱 드러나. 그럼 얼마나 눈에 확 띄겠어. 진정한 의미의 민주주의다. 공동체 삶의 회복이다. 그러면 새하얀 새는 결국 공동체를 회복하고 민주주의를 다시 살리는 거니까 바로 민중을 의미하는 거겠지. 저 꽃산에 눈부시게 기쳐오를 새하얀 새. 이 말이 바로 빈산이 꽃산이 되고 거기에 주인공이 될 것은 바로 민중, 새하얀 새다 라는 뜻이야. 이게 김용택 시인의 저산이라는 새였어.